안녕하세요. 2020년 2월 암호화폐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미국 시장의 핵심 이벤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국 시장 일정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아주 큰 영향을 주죠. 그런데 말이죠. 이번 2월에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숨겨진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 셧다운의 여파 때문인데요. 그래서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조정됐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핵심 변수, 바로 이 경제지표 발표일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뭐죠? 네, 바로 소비자 물가지수 CPI인데요. 과연 이 CPI 보고서의 진짜 발표일은 언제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존 정보 때문에 헷갈리실 겁니다. 네, 지금 보시는 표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원래는 11일로 다들 알고 계셨을 텐데 미국 노동통계국 일정이 바뀌면서 확정된 날짜는 바로 13일 금요일, 한국 시간으로 밤 10시 30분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 발표도 2주나 뒤로 밀렸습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한 시장 전문가는 이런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캘린더에는 아직도 11일로 나와 있어서 투자자들의 혼란이 클 거다. 진짜 승부는 13일 금요일 밤이다. 이날 발표되는 숫자에 따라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날지 아니면 완전히 꺾일지가 결정될 운명의 날이다. 라고요. 정말 중요한 날이 되겠죠? 자, 경제지표 말고 또 뭘 봐야 할까요? 바로 워싱턴의 정치적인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규제나 발언 하나하나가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를 흔들 수 있거든요. 먼저 2월 11일과 12일에 미 의회에서 SEC 청문회가 열립니다. 여기서 주목할 인물은 바로 폴 애트킨스 신임 SEC 의장인데요. 시장은 이 사람이 과연 이전 행정부와는 다른 스탠스를 보여줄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가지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첫째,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다루기 어렵게 만들었던 SAB 121이라는 규정을 폐지할 것인가? 그리고 둘째, 그동안 시장을 괴롭혔던 알트코인의 증권성 논란에 대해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2월 24일에는 국정연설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할 건 혹시라도 연설 중에 디지털 자산이라든지 비트코인 전략 비축 같은 단어가 나오는지 여부입니다. 만약 이런 키워드가 언급된다면 시장은 이걸 굉장히 강력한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번엔 정치판을 떠나서 기술 쪽으로 가볼까요? 이더리움 생태계에 아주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이더덴버, 개발자들의 축제죠. 2월 17일부터 21일까지 열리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더리움의 앞으로의 기술 로드맵이 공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가격이 좀 지지부진했잖아요? 이걸 반전시킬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비트럼이나 옵티미즘 같은 레이어 2 프로젝트들에 대한 깜짝 뉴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 이것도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기대감을 가질 만한 이벤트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조심해야 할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바로 토큰 lockup 해제, 이른바 공급 폭탄 경고입니다. 지금 표에 나오는 것처럼 2월 중순부터 레이어제로, 앱토스, 그리고 레이메이커 같은 주요 토큰들의 lockup이 풀립니다. 이 프로젝트들 대부분이 미국의 대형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를 받은 곳들이라 물량 자체가 상당합니다. 특히 저기 레인메이커 보이시죠? Lockup 해제 규모가 무려 약 3억 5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이번 달에 풀리는 물량 중에서는 가장 큰 규모인데요. 심지어 이게 초기 투자자들 물량이라서요. 시장에 풀릴 경우에 매도 압력이 상당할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이벤트를 살펴봤습니다. 정보가 좀 많았죠? 이걸 바탕으로 2월 주요 이벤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핵심 전략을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수요일과 목요일에 열리는 SEC 청문회를 보면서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쌓아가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나서 금요일 밤 CPI 발표를 통해 거시경제 성적표를 확인하는 흐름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큰 변동성은 바로 CPI가 발표되는 금요일 밤 10시 30분을 전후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 이 시간대에는 각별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고요. 모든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